안녕하세요. 오늘은 짧은 강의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찍어 보거든요. 전에 잠깐 좀 했었는데 동영상 파일이 좀 날라가서 이렇게 다시 한번 촬영합니다. 자, 오늘 강의는요, 저번에 했던 뭐 글로 자주 적어드렸죠. 주장 제목 빈칸 요지를 어떻게 하면 빨리 풀 것인가, 정확함과 속도. 자, 여기 말씀드리기 이전에 그 많은 분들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정확함과 속도를 왜 올려야 되는지, 뭐 정확함은 다들 알겠는데 속도를 왜 올려야 되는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장 제목 빈칸 요지는 기본적으로 조금 빨리 풀도록 설정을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주장을 알면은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설정을 해놓는다는 말이죠. 그러면 지금 같은 유형에서는 주장 제목 빈칸 요지를 느리게 풀면 뭐를 못 풀어요? 일치 불일치 문제를 못 풀어요. 일치 불일치 문제가 올해 시험에 몇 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세 문제에서 많으면 다섯 문제까지도 출제가 되는 걸 예상합니다. 이 부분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우리가 주장 문제를 빨리 풀 만큼 일치 불일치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 나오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된다? 주장 제목 빈칸 요지를 어떻게 하면 빨리 풀 수 있는가, 거기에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딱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15초에서 90초 안에 도대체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한 영역이고요. 제가 강의하는 내용은 사실은 하나만 수업합니다. 뭐랑 뭐냐면 단어와 결과예요. 단어와 결과라는 게 무엇이냐면 단어 같은 경우에는 명사, 형용사, 명사, 형용사, 그 다음에 조동사. 그래서 조동사 같은 경우에는 must나 should 같은 것들을 말하고요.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뭐 good, bad와 같은 좋은, 나쁜 등등의 어떤 형용사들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강의를 해나가면서 하다 보면 조금 해결이 될 것 같고요. 명사도 마찬가지예요. 좋다, 나쁘다와 관련된 명사들이 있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성공, 실패 이런 것들이 예상이죠. 뭐 형용사도 조금 부연 설명해드리면 important, 뭐 necessary, 그 다음에 뭐 essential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어떤 형용사, 좋은 것에 대한 형용사에 대한 설명이겠고, 뭐 형용사를 나쁜 쪽으로 하나 더 예를 들어 드린다면 worst 같은 것들도 답이 되겠죠. 어쨌든 뭐 그런 거고요. 명사나 이제 형용사, 조동사 이런 경우도 그렇고요. 명사는 아니지만 일부 동사들도 있는 경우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matter 같은 것들 있죠. 이 matter 같은 것들은 자동사로 문제가 되다 혹은 중요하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충분히 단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결과 같은 경우는 뭐예요? 원인과 결과에 대한 시각이거든요. 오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결과에 대한 시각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원인을 찾아가셔야 돼요. 자, 다른 분들은, 일부 분들은 이 부사절이 쓰레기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전 사실 부사절은 굉장한 신호라고 봐요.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요. 기본적으로 이 결과에 대한 시각은 제가 좀 악필인데 when, if, so 가 대표적인 거고요. 이런 것들이 나오면 결과가 나오게 돼요. 무슨 말이냐? When은 뭐뭐 할 때 이렇게 된다. If는 만약 뭐뭐 했다면 이렇게 된다. So는 앞에 걸 했더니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든지 이렇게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 when 부분을 집중한다기보다는 when, if, so가 나오면 그 뒤에 있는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그럼 이 결과가 만약에 good이에요. 결과가 좋아요. 그러면 when, if, so에 들어가 있는 것들을 원인이라고 보고 주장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 원인을 하자 이렇게 되는 거면 되는 겁니다. 이건 나중에 해보면 금방 느낌이 올 거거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시각에 대한 부분을 가르쳐 드릴 거고요. 내용이 길면 사람들이 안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하면은 1분 30초, 15초 안에 풀 수 있는지 제가 진짜 가식을 빼고 현실적 시각에서 풀어드릴게요. 말도 안 되는 근거 아닙니다. 주장과 제목, 빈칸, 요지는 정확하게 푸셔야 돼요. 자, 일단은 거꾸로 가봅시다. 거꾸로. 자, 문제풀이 스킬 중에요. 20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알면 좋을 거예요. 20번, 19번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오늘 세 문제밖에 없어서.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20번 같은 문제들은 어떻게 푸냐면요. 일단은 예를 들어서 노벨상 받았다 이 사람 나왔는데 다니엘 카네만이라는 사람이 나왔어요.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시면 2019년 지방직 문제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죠. 그리고 20번 문제예요. 20번 문제에 카네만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근데 이 사람이 뭐 했대요? 노벨상 받았대요. 공기업, 아니, 공공기관 문제에서 이 노벨상 받은 다니엘 카네만이라는 사람을 깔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죽었다 깨나도 못 깔 것 같아요. 그쵸? 노벨상 받은 사람을. 그러니까 실명 언급이 되면 거의 99%, 사실 전 100%라 그러는데 그냥 부담돼서 99% 뭐다? 주장이다. 그래서 이 사람이 무엇을 주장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쭉 나와요. 그럼 간단하게 읽으면서 내려가다가 이 사람이 여기서 직접 언급하고 있는 내용 나오죠? 자, 다니엘 카네만의 주장 혹은 이 사람이 직접 제안한 내용 이런 것들이 반드시 주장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뭐예요? 다니엘 카네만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뭘 말했는지에 대한 집중을 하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 큰 따옴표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그들의 제한된 접근 여기 보이시나요? 그쵸? 여기 그들의 제한된 접근. 그래서 그들의 제한된 접근이라고 나오니까 아, 이 사람이 제안한 내용이 바로 여기 있구나 라는 걸 집중하면, 자, 간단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쵸? 그러면 이 간단한 목표가 무엇이었는지 봤더니 to put off gut-based decision making이라 그러네요. 아, 그러면 어떤 결정을 미루는 것이 바로 얘네들이 진짜 제안한 내용이군요. 좀 정리하면 이 카네만이 제안한 게 바로 MAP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MAP에 대한 구체적 내용이 뭐였어요? 미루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면 돼요? 자, 미룬다. 뭐 영어로 쓰면 put off가 들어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put off랑 가장 가까운 걸 고르면 몇 번이에요? 2번이죠. 어렵지 않죠? 자, 이 19번 바로 가볼게요. 20번은 이렇게 해서 푸는 게 바로 이겁니다. 뭐 앞선에 말씀드렸던 그거와는 다르게 이제 이런 유형들이 이제 설명형 문제로 나오는 경우 많은데 어쨌든 20번 문제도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일단은 기억하자. 뭐가 나오면 사람 실명 언급되면 어떻게 풀자? 반드시 그 사람의 제안, 주장에 반드시 집중을 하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답이 보일 거예요. 자, 20번 language proper라는 것이 나왔네요. 자, 우리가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언어의 적절성이라고 그러네요. 자, 이게 뭐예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단어 있죠? good과 bad에 대한 단어들이 있다 그랬죠. 이 단어에 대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이 여기 있네요. 자, 여기 보면은 명사, 형용사, 조동사로 봐야 되겠네요. 자, 명사, 형용사, 조동사 중에서 proper라는 것이 어떤 형용사 아니냐라고 생각을 해도 명사 아니냐라고 생각을 해도 사실은 다 뭐예요? 일단은 주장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왜? proper란 단어가 적절하다라는 좋단 단어니까. 그러면 language proper라는 거를 봤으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뒤에 집중해야 되네요. double layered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double layered 하자가 빈칸으로 내려오면 돼요. Double layered 하자. 근데 double layered 하자가 빈칸에 내려왔더니 double layered 하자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읽어봐야 돼요. 근데 뒷줄에 바로 나옵니다. Single noise가 경우에 따라서만 meaningful하대요. 경우에 따라서만 meaningful하다. 그러면 때때로만 의미가 있다라는 거니까 결국엔 이게 뭐예요? Occasionally는 거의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Only occasionally. 그러면 의미가 없는 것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의미가 없다라는 것은 꾸며주는 대상이 무엇이다? Single noise다. 아, 그럼 우리가 주장을 조금 더 찾을 수 있었어요. 두 번째 주장 뭐예요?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간단하죠? 내려오면 뭐예요? Single noise 하지 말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주장 다시 한번 뭐라고요? 첫 번째는 우리가 뭘 찾았어요? Double layered 하자. 근거가 뭐예요? Proper예요. Proper. 아시겠죠? 근거는 proper입니다. 단어에 대한 시각으로 우리가 주장을 찾았죠. 그게 뭐예요? Double layered. 자, 그리고 나서 single noise는 우리가 또다시 주장을 찾았어요. 이유가 뭐예요? Occasionally meaningful하다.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결국엔 나쁜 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주장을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요?
언어의 적절성이 double layered라고 하니까 double layered는 하고 뭐는 하지 말자. Single noise는 하지 말자 이렇게 돼가면 돼요. Single noise는 하지 말자에 가장 가까운 게 몇 번이에요? 1번입니다. 그렇죠? 해석해보면 개인적인 노트, 음표라는 것들이 가치가 없다 그러네요. 그렇죠? 개인적인 건 가치가 없는 거예요. 두 개가 같이 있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Double layered가 어떤 의미인지 몰라도 괜찮아요. 그냥 내려오기만 해. 내려오기만 하면 돼요. 아시겠죠? 아주 간단하죠? 그냥 간단하게만 보면 되는 겁니다. 이때 이제 주장 제목 빈칸 요지가 세 문제 출제됐기 때문에 벌써 마지막 문제예요. 제가 지금 해설을 하면서 하니까 조금 느린 건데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면 이게 어떻게 돼야 돼요? 반자동적으로 돼야 돼요. 반자동적으로. 이게 꼼수 같아 보이지만 나중에 설명을 더 드릴게요. 아주 정확한 시각입니다. 제가 특정 강사님을 비판하려는 건 아닙니다만 뭐 첫 줄 있고 끝줄 있고 하고 뭐 however 뒤 보고 이게 틀렸다는 시각은 아닙니다만 그렇게 푸는 게 어떻게 돼 있냐면 한 2019년에 하나, 2016년에 하나 막 이렇게 기출 연도가 막 왔다리 갔다리 할 거예요. 그 왜 그러겠어요? 모든 문제에 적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이겠죠? 자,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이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지적입니다. 일종의 지적. 그러니까 뭐 제가 그분들을 아무런 근거 없이 비난하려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일종의 약간의 낡은 독해 방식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주장 제목 빈칸 요지는 어떻게 풀자? 빨리 풀자. 자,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디지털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뭐 특별하게 뭐 눈여겨볼 건 별로 없는데 여기 있죠. The Dramatic Transformation 있죠. 다시 한번 Dramatic Transformation. Dramatic Transformation. 자, 이게 왜 그렇겠어요? 드라마틱이라는 단어가 좋은 단어예요? 나쁜 단어예요? 좋은 단어죠. 다시 한번 좋은 단어죠. 좋은 단어죠. 자, 그러면 이 좋은 단어가 드라마틱이라는 형용사, 좋은 단어가 꾸며주는 게 뭐예요? Transformation이잖아요. 아닌가요? 아닌가요? 형용사가 좋은 거잖아요. 그럼 필자 입장에서 transformation이라는 거를 굉장히 어떻게 느끼고 있는 거예요? 드라마틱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심지어 most까지 붙여줬어요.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가장 드라마틱한 transformation이에요. 변형이죠. 변형. 자, 변형 내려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풀면 돼요. 자, 변형 그래서 improvisation. 이게 답이 되는 거고요. 자, 이게 그냥 정말로 아무 근거 없이 푼 게 아니라 형용사는 누구 생각이에요? 누구 생각이죠?
누구 생각이죠? 누가 보더라도 필자 생각입니다. 필자 생각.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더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주장 제목 빈칸 요지에는 정말 부자연스러운 글읽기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어떤 잘못된 상식들을 바꾸고자 이 강의를 찍었고요. 짧은 시간 15초나 1분 30초 안에 문제를 푸는 게 불가능하다? 아닙니다. 충분히 가능하고요. 여러분들 전부 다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시각들에 집중하면 분명히 주장 제목 빈칸 요지를 푸는 속도가 매우 빨라질 거고요. 매우 빨라지면 자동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주장 제목 빈칸 요지가 자동적으로 정답률도 상승하지만 어떤 게 있어요? 일치불일치나 뒷문제를 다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오늘 강의는 사실 길게 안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근데 다음 강의에서부터는 정말 15초, 1분 30초 안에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강의는 일종의 OT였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